ASUS Vivobook 15 M1502IA 시리즈는 AMD 라이젠 프로세서 탑재와 180도 오픈 힌지 디자인으로 다재다능하게 활용이 가능한 노트북입니다. 전체적으로 무광의 콰이어트 블루 색상과 우측에는 밝은 회색으로 ASUS Vivobook 로고가 배치되어 있고 15.6인치 사이즈의 투박하지 않은 얇은 디자인입니다. M1502IA 노트북은 180도 개방 힌지로 화면을 간편하게 공유가 가능하며 작업 중에 다른 사람과 내용을 바로 보여주며 상황에 맞게 더 효율적으로 화면 활용이 가능합니다. 키보드는 우측에 숫자 키패드를 배치해 기능을 모두 채웠고 한층 넓어진 터치패드와 유니크한 대각선 모양의 엔터키, 터치패드 우측 상단에는 지문 인식 로그인이 있어 쉽고 빠르게 로그인이 가능합니다. 노트북 후면부의 공기 통풍구의 면적을 넓게 디자인하였고 스피커는 노트북 바닥면의 좌우 양극과 양 측면에 있습니다. 포트는 USB 2.0 A타입과 HDMI, A타입 2개, C타입 1개, 오디오 잭이 내장되어 있습니다. 15.6인치 화면의 FHD 해상도와 스크린 대 바디 비율이 86%에 달해 더 넓은 작업 공간을 제공하여 쾌적해 보이며 화면 분할로 문서 작업, 디자인 작업 시 효율적인 시야각으로 작업 능률을 높입니다. 디스플레이는 얇은 베젤로 화면은 넓게, 본체의 크기는 최소화해 디스플레이를 더 커 보이게 해 답답함을 없앴습니다. 화면 상단 중앙에는 HD 웹캠과 웹캠 shield로 옆으로 밀어 안전하게 카메라를 보호와 차단할 수 있도록 디자인되어 있습니다. 마이에이수스 앱에서는 Splendid 설정도 가능해 장시간 피로해진 눈을 케어하는 기술도 함께 있어 필요에 따라 화면 설정이 가능합니다. ASUS Vivobook 15 M1502IA는 AMD 라이젠 고성능 H 시리즈 프로세서 탑재로 6코어, 12스레드, 최대 clock 4.0GHz를 갖추었습니다. 또한 기본 탑재된 저장 장치와 메모리 외에 메모리 추가 슬롯 1개가 있어 업그레이드도 가능합니다. 지금까지 ASUS Vivobook 15 M1502IA 노트북이었습니다.